여러분, 대한민국 자동차 역사의 첫 페이지를 장식한 주인공들을 만나볼까요? 1915년 3.1 운동의 주역 손병희 선생이 캐딜락을 타면서 한국 최초의 개인 소유 자동차 시대가 열립니다. 그리고 40년 뒤 전쟁의 폐허 속에서 희망을 쏘아 올린 시발 자동차가 등장합니다. 미군 지프 부품을 재활용해 만든 이 차는 자동차 생산의 시발점이 되었죠. 최고 시속 80km, 당시로서는 꿈같은 속도였습니다. 잠깐, 새나라 자동차도 빼놓을 수 없죠. 제1교포 박노정 씨가 일본 닛산의 기술을 빌려 조립 생산한 모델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우리 차의 탄생은 바로 1974년 현대포니입니다. 토리노 모터쇼의 첫 선을 보인 포니는 한국 자동차 산업의 자존심이자 마이카 시대의 서막을 알렸습니다. 1984년에는 캐나다 수출까지 성공했죠. 초창기 자동차 산업은 미군 폐차 부품과 드럼통으로 시작했지만 1970년대 경제 성장을 등에 업고 눈부신 발전을 이룹니다. 대한민국 자동차 역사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우리 민족의 도전과 성장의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